스페셜 원, 조세 무리뉴 감독이 건강 악화로 수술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축구 팬들의 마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때 전세계 축구의 정점에서 우승의 기쁨을 맛보았던 그가 이제는 건강 문제로 인해 이스탄불을 떠나 해외에서 수술을 받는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무리뉴 감독은 페네르바체에서의 첫 시즌을 맞이하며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팀의 성적과 자신의 건강 문제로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리뉴 감독은 다시 한번 축구계의 전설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궁금증을 풀어줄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구계의 전설, 조세 무리뉴 감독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스페셜 원으로 불리는 그가 최근 건강 문제로 수술을 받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튀르키예의 스포츠 디지털 기자인 야기즈 샤분초노글루는 이십일일 한국 시간 페네르바체가 휴식기 동안 여러가지 소식이 있을 것 같다 며 무리뉴 감독이 건강 문제로 이스탄불을 떠나 해외에서 수술을 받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이끄는 페네르바체는 현재 십육 경기를 치른 결과 십일 승 삼 무 이 패로 승점 삼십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두 갈라타사라이와의 격차가 벌어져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세계적인 명장으로 포르투를 이끌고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첼시, 인터 밀란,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에서 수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에이에스 로마와 함께 우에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팀을 십사 년 만에 무관에서 탈출시켰습니다. 하지만 무리뉴 감독에게도 아쉬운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토트넘에서의 실패인데요. 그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부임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월 경질되고 말았습니다. 그 후 로마에서 다시 우승을 차지했지만 이번 시즌 페네르바체에서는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샤분초노글루 기자는 무리뉴 감독은 전반기 동안 아팠으나 드디어 수술을 하게 되었다 고 전했습니다. 페네르바체는 일월 육일 하츠부르크와의 경기를 앞두고 모두 휴가에 들어가며 무리뉴 감독은 시즌이 끝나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수술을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무리뉴 감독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